<clears throat> 자, 개념탐구 6 수열의 합과 일반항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수열의 합은 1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했죠. 다시 말해서 SN은 A1 플러스 A2 플러스 AN 땡땡땡 AN까지 가는 거였고, 그죠? 거기에서 AN을 일반항이라 했습니다. 그 둘의 관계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정리할게. 자, S1은 뭐 A1이지. 맞아? S2는 A1 더하기 A2라고 할 수 있겠다, 그지? 맞아? S3는 A1 더하기 A2 더하기 A3잖아. 자, 여기서 다시 한번 보면 S2는 있잖아. S2는 뭐가 됩니까? A1이 S1이라 했지. S1 플러스 A2라고 할 수 있겠네. 맞아? 오케이. 얘는 A1 더하기 A2가 S2라 했잖아. 얘는 S3 아이고, 다시. S 얼마죠? 요거 두 개가 S2지. S2 더하기 A3라고 할 수 있겠네. 맞아? 그럼 여기서 뭔가 알 수 있다, 그지? SN이란 거는 A1부터 A2 쭉 가서 어디까지 합인데? AN까지 합이잖아. 그러면 그 앞이 뭐니? AN의 앞은 AN-1이죠. AN-1 이렇게 되겠다. 맞습니까? 이것을 보면 요게 뭐가 되니? 이게 SN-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죠. SN-1 플러스 AN이 되는구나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얘를 이쪽으로 이항해버리면 SN-SN-1은 AN이더라. 이렇게 이 식이 하나 나오죠. 됐어? 그런데 보면 이 요렇게 적은 부분이 여기서부터거든. A2가 A1 더하기 A2에서, 그지? A2는 S1 플러스 A2잖아. 맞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게 여기는 그게 안 된다. S1은 S0 플러스 A1 이렇게 표현하지 않잖아. 맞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n이 누구부터라고? 2부터입니다. 맞지? 그리고 우리가 다룬 수열은 이산수학이라 했고 그때는 이제 영항이란 건 없다 그랬죠. 그래서 n이 1 들어갈 수는 없는 거야. 그렇게 생각해도 됩니다. 이 식을 적으려면 뭘 적는다? n이 2 이상이다가 따라가야 돼. 알겠습니까? 그리고 첫째 항 뭔데? 첫째 항은 여기서 구한 an에다가 1을 넣는 게 아니고, 그죠? an에다 1을 넣는 게 아니고 원래 첫째 항 S식에다가 1을 넣는 S1이 첫째 항이 되더라는 것까지 알아야 됩니다. 이게 오늘 배울 거의 핵심이고 정보입니다. 알겠습니까? 정리하시고.
자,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들이 나옵니다. 선생님 설명했던 부분 다시 나오고, SN은 1항부터 n-1항까지 합 SN-1 플러스 an으로 볼 수 있으니까 SN은 어떻게 적을 수 있다고? 그리고 이렇게 AN은 SN-SN-1이다. 맞죠? SN-에 SN-1이고 n은 2 이상이고. 그럼 첫째 항은 뭐냐? 이게 첫째 항을 가리킨다. 식 여기다 A1을 넣은 게 아니다 말이야. 그냥 첫째 항은 우리말을 첫째 항은 표현을 이렇게 했을 뿐이고, 됐지? 그것은 원래 식 SN 여기다가 1 넣은 식이 숫자가 첫째 항이 되더라 이 말이죠. 됐지? 이런 표현에서 있잖아. 첫째 항과 이걸 안 적어도 되는 식들이 있어. 그 식이 2번, 3번에서 보겠습니다. 수열 AN의 첫째 항부터 제 n항까지 합 SN이 요런 꼴일 때, 2차식 꼴일 때 있잖아. 2차식 꼴일 때 C가 0이면, 상수항이 없으면 이 말이죠. 상수항이 없으면 AN은 첫째 항부터 등차수를 이뤄. 이 말이 그냥 AN은 여기서는 SN 빼기 SN-1 딱 적으면 된단 말이야. N이 이상이다. 그거 안 적어도 돼. 왜냐하면 여기서는 A1과 S1이 겹치거든. 두 번째, 이게 상수항이 0이 아니면, 아니죠. 0이 아니면 AN은 SN 빼기 SN-를 한 뒤, 이걸 한 뒤 뭘 해야 되냐면 N은 2 이상이다를 적어주고 A1은 S1에서 취해줘야 됩니다. 이제 이걸 꼭 적어줘야 돼. 그리고 이때 일반항은 이렇게 된다는 것은 선생님이 따로 보여줄게. 그렇죠? 왜 이렇게 되는지. 그 다음 SN은 ARN제곱 플러스 B 형태의 식인꼴에서는 이게 등비수를 가리키거든. A와 B의 합이 0이면 얘는 마찬가지입니다. 첫째 항부터 등차수열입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등비수를 나타내면 돼. 요거 안 적어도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A 플러스 B가 0이 아니면 얘는 둘째 항부터 수열을 이룬다. 엄밀히 말해서 수열이 아니다 말이야. 그렇죠? 하지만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러면 공식 정리 한번 다시 볼게. 자, 수열 AN의 첫 장부터 제 n항까지 합 SN이라 할 때 일반항 AN과 SN 관계는 다음이 성립한다. 자, 공식 정리에 딱 적고, SN이 상수항이 없는 2차식이면 그 수열은 2차의 계수의 2배가 공차가 되는 등차수를 이룬다. 됐습니까? 이 부분도 적고, 왜 그런지 선생님이 한 번 더 설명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연습부터 해야겠죠. 만약에 있잖아. SN이 n제곱 플러스 2n 여기까지 주어졌어. 그래 놓고 AN을 구하여라 나왔습니다. AN을 구하여라.
자, 방법은 이겁니다. 일단 AN은 SN에서 SN-를 빼는 거단 말이야. 맞죠? 그리고 N은 2 이상이 따라가야 돼. 갑니다. SN이란 거는 얘를 그대로 적으면 돼. n제곱 플러스 2n이야. 그럼 SN-1은 뭐죠? 1항부터 n-1항까지 합인데 함수로 생각하면 돼. FN이 이거면 FN-1은 여기 n-1 들어가서 그대로 작용하면 되겠죠. 무슨 작용을? n-1의 제곱을 하고 뺀다. 마이너스 2 곱하기 n-를 하고 뺍니다. 마이너스. 이런 작업을 하더란 말이야. 이 식을 정리하면 n이 나온다 이거죠. 그래서 정리해 볼게. N제곱에 플러스 2n에 요거 풀어주면 n제곱인데 마이너스 n제곱이 될 겁니다. 다시 마이너스 2n이겠죠? 마이너스 만나면 플러스 2n. 플러스 1인데 마이너스 1 될 거고 마이너스 2n 플러스 2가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n제곱 n제곱 없어지지? 2n, 2n 마이너스 2n, 2n만 남겠네. 다룰 수 있죠? 상수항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1 플러스, 그러니까 플러스 1 되겠구나. 이거야. 됐어? 그리고 아직은 n이 2 이상이다 따라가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 an은 자, 첫째 항을 조사해보자. A1은 뭐냐? 여기서 구해야 된다. A1. A1을 넣으니까 얼마 나오니? S1이 A1이 됐잖아. S1. 이게 1제곱 플러스 2니까 3이 된단 말이야. 그런데 이 식에서도 1 넣으면 3이 나오거든? 맞죠? 아, 그러면 그냥 AN은 2n 플러스 1이라고 해버리면 끝납니다. 적을 필요 없단 말이죠. 알겠니? 자, 반면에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 해보자. 이때 an을 구하여라. 이런 식이 있습니다. 식은 거의 똑같은데 상수항 1만 붙여서 1이 아니어도 됩니다. 2를 붙여도 되고 3을 붙여도 돼. 결론은 a는 똑같이 나와. 상수항이기 때문에 뺄 때 다 없어지거든. 그런데 첫 장이 달라진다는 거죠. 한번 해보자. 다시 an은 어떻게 된다고? An은 sn 빼기 sn 마이너스 됩니다. 그리고 뭐가 붙는다? 이거 여기는 꼭 붙여줘야 되는 그런 꼴이 된다는 거죠. 자, sn이 뭡니까? sn이 n제곱에 플러스 2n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sn-1은 식이 n-1의 제곱에 플러스 2의 n-1에 플러스 1을 빼게 되잖아. 그제? 이 계산 과정에서 1은 먼저 없애버리자. 1을 먼저 이렇게 지워버려. 1 빼기 1이니까. 그러면 이 식, 이 식, 여기서 이거 빼는 거는 똑같은 식이야. 맞죠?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하니까 저거 나오게 된단 말이야. 2n 플러스 2. 그리고 n은 2 이상이 되겠죠. 보여? 오케이.
자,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A1이 S1이거든. 첫 장, 알겠죠? 여기다 1 넣어주면 어떻게 됩니까? 1 넣었더니 1, 2, 1, 4가 되네. 근데 여기 1을 넣으면 3이잖아. 안 같단 말이야. 그러면 어떻게 된다? AN이란 거는 2n 플러스 1이고 n이 2 이상이다. 꼭 적어야 되고, 그럼 첫째 항 뭐냐? 여기 넣으면 안 된다. 이렇게 표현하고 S1에서 넣어주고 그 숫자를 찾아서 A1이라고 표현해 주면 됩니다. 왜? 얘가 의미하는 게 첫 장이기 때문에. 첫 장은 4가 맞거든. 이렇게 적어주는 게 AN을 찾은 거야. 알겠습니까? 차이점. 됐지? 오케이. 자, 이것을 이제 등차 수열 합으로 보고 쉽게 더 찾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선생님이 조금 있다가 문제를 풀고 나서 다시 해석을 해줄게. 일단 이렇게 되는 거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앞에서 했던 이 얘기야. 아이고, 요거야. 어디 갔니? 이쪽입니다. 2번. 상수항이 없으면 첫 장부터 그냥 등차 수열이고, 상수항이 있으면 AN은 둘 장부터 등차 수열이더라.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형태면 첫 장부터 등차 수열, 아래 n제곱꼴이 나오면 다시 얘기를 할게. 그래서 문제를 풀면서 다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6-1번을 시작하자. 수열 AN의 첫 장부터 제 n항까지 합 SN이 다음 같을 때 일반항 AN을 각각 구하여라 했습니다. 1번 SN n제곱 플러스 n이네. 맞죠? 얘는 보시면 아이고 n제곱 플러스 n이거든. 얘는 식이 상수항이 있니 없니? 없잖아. 그럼 얘는 등차 수열 합을 가리킨단 말이야. 그래서 첫 장부터 등차 수열이단 말이야. n은 2 이상이다 안 적어도 된다 이거죠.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얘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얘는 상수항이 붙어있잖아. 그럼 얘는 n이 1 이상, 2 이상이다 붙이고 S1이 4니까 그게 첫 장이다. 따로 적어줘야 돼. 됐어? 자, 그래서 1번부터 해보겠습니다. 1번 쉽죠? 아까랑 비슷하지? AN은 SN에서 SN-를 빼게 되죠. 그리고 n은 2 이상이다 따라갑니다. 자, SN이 어떻게 되니? n제곱에 플러스 n이고 마이너스에 SN-1은 n-1의 제곱에 플러스 n-1을 빼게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정리를 하면, 자 보세요. n제곱이거든. 마이너스 2n 플러스 n, 마이너스 n이 되고 플러스 1, 마이너스 1 없어지네. 그래서 이렇게 빼면 이게 2n이 돼버려. 됐지? 오케이. 그 다음 A1은 저기서 S1을 구하니까 2잖아. 그리고 여기도 적으니까 2거든. 아, 그러면 AN은 그냥 2n이다 라고 하면 됩니다.
됐어? 오케이. 자, 이것을 이제는 2차식 1번만 이렇게 다시 한번 해봤다. 2번, 3번을 다른 식으로 선생님이 다시 알려줄게. 잘 들어. 자, SN이 있잖아. 다시 해볼게. 등차 수열로 해석을 해보자. 등차 수열. 등차 수열은 AN이 A1 일반항 공식 기억납니까? A1 플러스 n-1의 D 맞지? n-1의 D입니다. 요거 두 개의 합이 n이 나오면 된다 그랬지. 이게 A2면 n-2의 2라고, n-2의 d라고 하면 돼. X면, 그죠? 이게 X면 n-x의 d라고 하면 돼. 어쨌든 이거다. 얘를 다시 정리를 하면 dn에 플러스 a1 마이너스 d 이렇게 되잖아. 맞니? 이게 n이다. 자, n을 다시 해석을 해보자. 얘는 지금 n이 변수고 나머지는 상수잖아. 이거 상수, 개수다 말이야. n의 개수. 이게 상수항이더라. 맞아? 그럼 얘는 뭔데? 얘는 n에 관한 해석을 해보면 1차식이구나. an의 일반항이. 맞죠? 그리고 1차항의 개수가 n의 개수가 1차항 n의 개수가 얼마? 공차 개수가 d구나. 이거 두 개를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첫째 항까지는 뭐 이렇게 따질 필요는 없고, 알겠습니까? 만들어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석할 수 있지. 그럼 다시 SN은 뭐냐? SN은 등차수열 합의 공식 2분의 n의 2a1 플러스 n-1의 d더라. 맞습니까? 자, 다시 얘를 정리를 한번 해볼게. 이쪽을 정리를 하면 이게 dn에, 맞지? dn, n이 변수다. 그리고 2a1 플러스 2a1 플러스 마이너스 d네 마이너스 d 이렇게 되겠다. 중괄호가. 다시 얘를 이렇게 전개시켜주면 2분의 dn제곱 이해되니? 그리고 2분의 2a1 마이너스 d의 n 이런 식이지. 오케이. 봐봐. SN은 해석이 어떻게 되니? 해석이 n에 대한 몇 차식이야? 2차식이죠. 뭐가 없니? 상수항이 있을 수가 없어. 맞지? SN은 등차 수열의 합은 n에 관한 2차식이며 n제곱의 개수, n제곱 개수의, n제곱의 개수의 몇 배가? 2분의 t라고 했으니까 2배가 여기다 2를 곱해야 t가 되잖아. 2배가 공차이다. 이것을 알 수 있단 말이야. 저거 알죠? 중요합니다.
자, 잠깐 멈추고 적어라. 그죠? 다 적었죠? 그러면 다시 해석해 볼게. 아까 우리가 했던 선생님이 앞에서 풀어줬던 SN을 가지고 해석해 볼게. SN. 이게 n제곱 플러스 2n이었거든. 요런 식 있잖아. 이런 식은 딱 보자마자 아, 얘는 등차 수열이구나. 상수항이 없잖아. 그죠? 2차식이 맞잖아. 그러면 공차가 뭐냐 말이다. 공차 여기 1이네. 1의 2배가 공차가 됐지. n제곱의 개수의 2배라고 했잖아. 그러면 an은 일반항, 등차수열 일반항이거든. 공차로 시작한단 말이야. 공차 n으로 시작하거든. 공차 얼마? 2n이더라. 적고 생각을 하면 돼. 뒤에 뭔가를 붙일 때 있잖아. 첫째 항 여기서 구하면 된단 말이야. 첫째 항 여기다가 들어가면 얼마 되니? 3이 되지. 맞아? 여기도 1 넣었을 때 3이 나오려면 더하기 1을 붙이면 되더라. 끝이야. 이해되니? 오케이. 상수 있는 건 어떻게 해요? SN은 n제곱 플러스 2n 플러스 1은 어떻게 하냐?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상수가 있으면 그 n이 2 이상이다 붙여주면 되는 거야. 그죠? 다시 an은 뭐냐? 일반항을 구할 때는 상수항 없다 생각하고 풀면 돼. 그죠? 상수항이 없다 생각하면 공차 여기 2배가 얼마니? 2n이지. 2n이고 상수항을 가리고 풀어. S1이 얼마? 3 나오잖아. 그러면 S1이 3 나오려면 이게 1 붙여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똑같이 나온다, 그지? 상수항이 없다 생각하고 일반항을 구한 뒤에 그리고 뭘 붙인다? n이 2 이상이고, 알겠습니까? A1 얼마? A1은 여기다 대입하는 게 아니다. 여기다 대입을 해서 4라고 따로 구해주면 돼. 이렇게 할 수 있겠니? 알겠죠? 이렇게 할 수 있어야 해석이 가능하고 다른 어려운 문제들도, 그죠? 등차 수열에 대한 시야가 넓어진다. 알겠지? 식에 대한 시야가 넓어지기 때문에 꼭 이렇게 하도록 합시다. 정리 다시 한번 할게. 자, SN이 AN 제곱에 플러스 BN 이런 꼴이야. 그래서 상수항이 없단 말이야. 상수항이 없으면 AN은 어떻게 구한다고? AN은 여기에 2배, 2배 2AN으로 시작하고, 이제 첫째 항은 여기다 1을 넣었을 때 A 플러스 B가 나오잖아. A 플러스 B. 1 넣었을 때 A 플러스 B 나오려면 빼기 A 플러스 B를 붙이면 된다. 이렇게 공식을 억지로 만든 거야. 근데 우리는 요령만 알면 되겠죠. 여기 공차의 2배를 찾고, 여기 개수의 2배를 찾고, 그게 공차다. 공차를 여기 세우고 첫째 항은 맞추면 돼. 됐어? 이렇게 되고. SN이 외우지는 말고 요령을 익혀. AN 제곱에 플러스 BN 플러스 C가 있는데 C가 0이 아니야. 이런 꼴이야. 그러면 AN을 어떻게 찾는다? AN 찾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C가 없다고 생각을 하고 찾고, 그게 저거지? 2AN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러고 나서 뭘 붙인다? N은 2 이상이고 A1이 첫째 항, 그죠? S1이니까 A 플러스 B 플러스 C더라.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네. 오케이?
자, 그러면 다시 6-1번. 자, 2번부터는 공식으로 하겠습니다. 어떻게? 2번 보자마자 아, 상수항이 없구나. 됐지? 그러면 AN은 첫 장의 2배가, 2창의 개수 1의 2배가 공차니까 2n으로 시작하고 S1이 6이잖아. S1이 6이니까 1 넣었을 때 6이니까 4가 되겠죠. 1 넣었을 때 4가 되더라. 맞지? 그리고 아무것도 안 적어도 됩니다. 얘가 1번 항이야. 다음 예, AN은 자, 근데 무조건 이렇게 풀어서 하는데 첫 번째 풀이가 더 중요합니다. 이렇게 풀 수 있어야 돼. 2차식일 때만 제한적으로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지. 3차식 나면 어떡할래? 이렇게 풀어줘야 돼. 알겠죠? 자, A는 어떻게? 일단 상수항이 없다 생각하자. 없다 생각하고 n제곱이니까 n제곱 개수 1이니까 1의 2배 하면 2n이죠. 그리고 1 넣었을 때 1 나와야 되니까 여기 1 넣었을 때 첫 장이 1 넣었을 때 1 나오는 거잖아. 맞죠? S1이 1이지 3이 없다 생각한다. 1 넣었을 때 1 나오려면 2니까 빼기를 해줘야 돼. 그리고 나서 상수항이 있으니까 n은 2 이상이다 달고 첫째 항은 따로 적는다. 여기다 1 넣으면 안 된다 했지? S1이 첫 장입니다. 4가 되네. 이렇게 적어주면 3번 끝. 알겠죠? 좋습니다. 다음 6-2번. 자, 등비수열 또한 앞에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잖아. 그렇게 해서 자기가 만들어 보세요. 어떤 요령으로. 그지? 암산할 수 있으면 암산할 수 있는 방법도 익혀보는 게 좋아. 하지만 지금 또 이것도 해버리면, 선생님 해버리면 너무 헷갈릴까 싶어서 하나의 원칙으로 푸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AN은 SN-SN-1로 모든 것들을 풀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는. 알겠지? 얘도 보면 바로 알 수 있어. 얘가 첫 장부터 이제 수열인지 등비수열인지를. 하지만 그렇게 하지 않겠다. 지금부터는 요령이 되는 사람들은 연구해서 방법을 찾아. 그죠? 자, 1번은 이제 1항부터 n항까지 SN이 다음 같을 때 n을 찾아라 했거든. 이런 꼴은 원칙 따라가겠습니다. An을 어떻게 찾더라? AN이란 것은 SN에서 SN-를 빼는 거고 이게 n이 2 이상이다 이니까 이렇게 된 거죠. 자, SN은 어떻게 되니? SN은 3의 n제곱 마이너스 1이고 SN-1은 3의 n-1제곱 마이너스 1이잖아. 여기서 상수항은 그냥 이렇게 없어지겠죠? 그래서 얘는 3의 n제곱 마이너스 3의 n-1제곱이다 라고 적으면 돼. 그리고 여기서는 요거 요런 것 묶어낼 수 있어야 됩니다. 3의 n-1제곱을 묶어내면 여기 뭐가 남을까? 3이 남죠. 우리가 2학년 때 배웠습니다. 중2 때 지수법칙에서 요거 묶어내면 1이 남을 겁니다. 결국 얘는 2 곱하기 3의 n-제곱이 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n이 2 이상이다 적어놓고 생각하자. 자, S1이 얼마입니까? S1이 2잖아. A1은 얼마니? 2 곱하기 3의 0제곱. 그지? 3의 0제곱 1이니까 2가 되네. 똑같네? 그러면 AN은 1번 답은 얼마? 2 곱하기 3의 n-1제곱만 딱 적으면 1번 항을 구한 겁니다.
그치? 그래서 요것을 앞에 선생님이 이렇게 정리했거든. A의 R의 n제곱 플러스 B꼴에서 A 플러스 B가 0이면 첫 장부터 등비 수를 이루더라. 첫 장이 2고 공비가 R의 n-1제곱 그 형태 맞죠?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됐지? 이거 하기 힘들면, 그지? 그냥 이렇게 풀어도 된다는 거. 그리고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 그죠? 이건 아니겠다, 그지? 이거는 이거 만족하지 않거든. 얘가 지금 1, 2, 2, 아, 이것도 만족하네. 맞죠? 만족하니까 얘도 첫 장부터 등비수를 이룹니다. 자, 그렇지만 가겠습니다. AN이란 거는 SN, SN 2n 플러스 1제곱 빼기 2고 마이너스에 SN 마이너스 1이 2n제곱 마이너스 2가 되겠지. 그러면 상수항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보이지? 그리고 2n 플러스 1제곱 마이너스 2n제곱이고 작은 놈으로 묶어낸다 그랬죠? 2n제곱 묶어내면 여기는 2 플러스 2 남습니다. 2 마이너스 2 남습니다. 그래서 요거 1이니까 2n제곱 되지. 자, 확인하자. S1은 4 빼기 2니까 2고 A1 또 2잖아. 맞지? 그러면 요거만 적어도 되겠다. n이 이상이다 안 적어도 되겠다. 그지? 따라서 2번 답도 2의 n제곱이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마지막으로 이제 조건을 알면, 그죠? 합니다. 어떻게 풀 수 있는지. 첫 장부터 n까지 합이 이걸 갖고 주어졌습니다. SN이 3n제곱에 플러스 2n 더하기 k-1인 수열이 첫 장부터 등차 수열일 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거는 묘제잖아. 첫 장부터 등차 수열입니다. 이 상수항이 없어야 된단 말이에요. k-1이 빵 돼야 되는구나. k는 1이다. 그렇죠? 자, 근데 이게 2차식이 아니야. 3차식이야. 그러면 이렇게 풀면 안 된다 했잖아. 그때는 어떻게 푼다? 그때는 AN을 직접 구하는 겁니다. 식을 구하고, 그죠? 첫 장부터 등차 수열이 이룬다는 소리가 n이 2 이상이다 이 말을 없애라는 소리거든. 이 말을 없애라는 소리는 A1이랑 저 위에서 구한 S1이랑 같다 해서 이 등식을 만족하는 미정계수 K를 구하면 됩니다. 미지수 K를 구하면 된다. 이렇게 푸는 게 2차식을 제외한 그리고 등비수열 꼴을 제외한 모든 합의 SN의 합을 첫 장부터 등차 수열 이루게 하는 조건입니다. 이게 됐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등차 수열, 등비수열 모두 끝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수열로 들어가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